이게 비닐 비닐 싸서 저들 오늘 오늘 한다.
와, 예쁘다.
이 둘러 딱
와, 이 꽃도 벚나무일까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와, 이런 벚나무도 있는가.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오,
벌이 이거 다 왔지 지금. 왜, 왜 건다?
오,
벌, 벌소리 봐라 지금.
음.
지금 벌소리 아이가 지금. 벌.
어?
벌이 웬한 거 벌소리 아이가 지금.
벌? 벌 소리가.
벌. 벌이 일로 다 나와.
오, 와,
내 밭에 내가 뭐 다 나와. 여기 벌이 얼마나 많네.
어, 어떻게 이렇게 예뻐질까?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흰색도 있습니다. 흰색. 무궁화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쁜 무궁화 꽃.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예쁜 무궁화 꽃이 있을까요? 이렇게 예쁜 무궁화 꽃. 야, 맛있나 감빵? 맛있어. 북실이 똘마이 딸랑이 또 물고 가고 또 쫓아온다. 이봐라. 얘는 왜 자꾸 물고 가지?
없어.
당신 한 번 더 줘봐.
됐다.
<laughs> 빨리. 눈 봐봐. 새까마애가 쳐다본다 봐라. 한 번 더 줘라 빨리. <laughs> 너희들 맛있어? 아이고 <laughs> 줄 섰어. 얘들 한번 감빵 물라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올라오지 마. 고 가만히 있어. 고 가만히 있어야 주는 거야. <laughs> 자. <laughs> 아, 딸랑이 또 물고 간다. 딸랑이 또 물고 가.
이야, 깜빡이 저거 두 개 물고 가, 제발.
아.
한 개 내놔놓고 저거 삼.
<laughs>
<laughs> 욕심 많다, 이제.
아이고, 너희들 큰일 났다 인자. 어? 얘 한 봐라. 얘 누렁이 한 봐라. <laughs> 야, 너가 맨, 맨 움큼 문제 하나 다섯 움큼 묻다 지금.
하나 다 놓고 있었는데.
아이고, 다음 월요일 되면은 세 마리는 사라지네요. 어쩌겠노 너희들. <laughs> 어? 이제 니 이제 그만 먹어.
됐어.
그만 먹어. 이제 다섯 움큼 묻으니까 한 움큼씩 됐어. 딸랑이는 어디, 어디서 저 한 개? <laughs> 아이고, 깜빵이 그래 맛있나.
많이 먹지? 오늘 뭐, 아따, 오늘 좋은 날이다. <laughs>
<laughs> 북실아. <laughs> 아이고, 북실이는 이제 가야 된다. 니는. 너가 세 마리는 이제 얼른 가야 된다. 어떻게 어쩌고? 어?
국실 인기가 제일 좋지?
<laughs> 북실아. 아이고, <laughs> 됐다. 이제 오늘은 이만 끝. 그만 먹어. 클레마티스 너무도 예쁩니다. 벌이 꿀 빨고 있네요. 클레마티스 어아리 <sighs> 꿀 딸라고. 아, 예쁘다. 벌도 예쁘다. 매발톱, 장미 매발톱. 꽃송이가 엄청 큰 특이한 꽃입니다. 너무도 예쁩니다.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아, 색상도 흰 바탕에 음, 이게 무슨 색이지? 연두색? 연두색인가? 너무도 예쁩니다. 너무도 예뻐. 얘는 제라늄 꽃대 자르는 걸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 꽃은 겹, 겹꽃은, 겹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다른 꽃보다 좀 특이한 꽃이고, 꽃대를 얘, 얘 내려오면은 얘 꽃 지고 나면은 요 밑에 하얀, 여기 하얀 진한 색에다가 연한 줄 여기를 여기를 요렇게 살짝 살짝 요렇게 제끼면 부러지죠. 요렇게 요렇게
음, 음,
그냥 모든 건 얘도 얘도 지금 얘는 일부 다 져가는데 나중에 나중에 여기 요 밑에 요 밑에 여기 안 그러면 여기 살짝 받차가 요, 요 딱 받차가 요렇게 요렇게 그럼 떨어져.
음,
요 물에 꼽, 물에 꼽아있다 아까 봐가지고
네,
아직까지 요렇게 하면은 또 새로 올라오고 꽃대가 올라와 줍니다.
네,
뭐 요거는 가지 이게 그거 말랐는 거 이거는 이렇게 뜯어줘야 돼. 이거는 스스로 마를 때까지 두는 게 낫고, 이래 잎이 이렇게 됐다고 뛰지 말고 마를 때까지 놔두고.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일 년 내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제라룸 예쁩니다. 음, 아직 아깝다.
최초의 유리부.
가자. 이거 함께 먹으면 섞으니까 더 맛있다. 초화화 초화화 꽃이 끝도 없이 피었다가 졌다가 피었다가 졌다가. 오늘은 바람이 부니까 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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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나비 벌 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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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화화.
잘 먹네.
맛있어?
와.
맛있어?
아, 진짜 귀엽다. 와, 지금 살았어.
아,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먹지?
뱉지 말고 먹어.
맛있어? 말도 잘해.
코코, 맛있어?
맛있어?
밥 먹는데 건들지 마소.
손가락 갖다 줘봐.
와, 혓바닥 봐, 혓바닥.
와, 안에 거만 파먹는 것 봐. 껍질. 와.
어, 맞네.
어, 잘 먹는다.
껍질 안 먹고.
서로
코코 한번 봤다고 맛이 아까 안 하더나 보고 싶었어.
아, 보고 싶, 맞아. 아까 보고 싶었어. 맛있어?
와, 이 부비가 진짜 세다.
오.
역시 맹금주다, 맹금주.
와.
와, 페투니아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쩜 이렇게 예쁜지. 완전 예술입니다. 예술. 페투니아. 여기가 하원, 대구시 달서구 하원, 하원이라는 곳입니다.
동영상 찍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엄마한텐 어딜 가나 꽃이 최고입니다. 뜨락식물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오늘은 대추를 수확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대추가 완전 다 익었습니다. 가을은 가을입니다. 주렁주렁 달렸던 대추가 이렇게 다 익어가지고 저렇게 우리 신랑은 열심히 사다리 놓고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곳곳에 대추가 풍년인 것 같습니다. 어느 집 누구 집 할 거 없이 오전 내 비 내리더니 지금 오후 저녁인데 꾸무리하여가 날씨가 완전 캄캄합니다. 캄캄해. 이렇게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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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렁. 아, 안 보입니다. 보이지를 않습니다. 구름 때문에. 이렇게 건조기에 말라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뜨락식물이었습니다.